변명의 여지가 없는 대패였습니다. 12일 밤 U-23 한국 축구대표팀이 8강에서 일본을 만나 0대3으로 패했습니다. 0대3의 스코어가 다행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의 경기력은 처참했는데요. 역대 U-23 연령별 대표팀과 맞대결에서 한국이 일본에 0대3으로 완패한 건 이번이 처음이자 3골차 패배는 1999년 일본 도쿄에서 열린 친선 경기 1대4 패배 이후 23년 만이었습니다. 한국은 점유율에서 56.5%로 일본에 앞섰지만 슈팅수에서는 12대 15, 유효 슈팅수는 2대9로 각각 밀렸습니다. 특히 전반 슈팅수에서 2대8로 크게 차이가 날 정도로 시종일관 상대에게 밀린 채 경기를 치렀습니다. 한국은 지난 조별 예선 3경기에서 골 결정력이 있어 아쉬움을 보였으나 경기력만큼은 나쁘지 않아 한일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많은 기대를 샀습니다. 경기 전 기자회견에 나섰던 황선홍 감독도 준결승 진출을 눈앞에 둔 만큼 승리하고 싶은 동기가 있다. 지금까지는 준비가 잘 돼가고 있다라면서 일반적인 타박과 멍 등을 제외하고는 선수들의 상태도 괜찮다라고 말해 만반의 준비를 갖춘 듯 보였습니다. 또 팀에 큰 변화를 주지는 않을 것이라며 최고의 선수들로 팀을 꾸리고 팀의 본질은 남겨둘 것이라고 덧붙여 앞선 3경기와 비슷한 선발 라인업을 예상케 했는데요. 하지만 경기 시작 전 양팀이 공개한 라인업은 뜻밖이었습니다. 이에 축구팬들도 의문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경기에 단 한 번도 나서지 않았던 센터백 김현우가 선발로 나섰고 중원에는 권혁규, 이준용과 같은 수비형 미드필더를 제외시켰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조별 예선에서 줄곧 풀백 포지션을 소화했던 김태환이 윙어로 나섰으며 3경기 3골 조영욱과 교체카드로 쏠쏠한 활약을 했던 오세훈은 벤치를 지켰습니다. 대신 양현준과 박정인이 최전방에 위치했습니다. 무엇보다 황선홍 감독은 경기 감각이 떨어졌음이 분명한 센터백 김현우를 선발로 내세웠고 김현우는 불안한 장면을 자주 연출하며 대패에 일조했습니다. 즉 황 감독은 각자의 주 포지션이 아닌 자리로 선수들을 배치하고 경기 감각도 없는 후보 선수를 주전 수비수로 내세웠으니 참사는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 없이 경기에 나섰던 한국은 일본과의 중원 싸움에서 대패했습니다. 이강인 홀로 제 몫을 해내며 분전했으나 점유율을 가져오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황 감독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수비형 미드필더 권혁규를 투입했으나 이미 넘어간 기세를 되찾아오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최근 좋은 폼을 보여줬던 조영욱이 아닌 박정인을 선택한 것에서도 아쉬움이 남는 부분인데요. 박정인은 전반 동안 단 한 차례 슈팅도 기록하지 못하며 후반 시작과 동시에 교체됐습니다. 한마디로 오류투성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황선홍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감독 잘못이다. 선발 라인업부터 여러가지 경기 컨셉 등 감독인 나의 잘못이 많았다. 아무래도 조영욱이 지금 많은 경기를 하고 와서 회복이 덜 됐다고 생각했다. 경기를 길게 끌고 가려고 했던 것이 패착이었다. 응원해준 팬들에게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큰 변화를 주지 않겠다던 황선홍 감독은 파격적인 선발 라인업이라는 묘수를 뒀으나 그 승부수는 결국 자충수가 된 셈입니다. 황선홍호는 미드필더 구성뿐만 아니라 재능 있는 선수들로 롱볼 축구에 의존하면서 전술적 한계를 노출했는데요. 포항 스틸러스 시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던 황선홍 감독이지만 이날은 아무 준비도 돼 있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때문에 오랜만에 한일전 승리를 염원했던 한국 축구팬들은 큰 충격을 넘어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한일전의 무게를 생각했을 때 감독과 축협이 책임지고 물러나라는 항의가 빗발치고 있는 것인데요. 축구팬들은 황 감독이 무슨 명장병에 도졌길래 중요한 경기에서 무모한 전술을 실험한 거냐? FC 서울 말아먹고 중국으로 런했다가 중국팀 말아먹고 대전으로 런했다가 대전 말아먹더니 이번에는 연령별 대표팀까지 역대급 졸전 끝에 사상 최초 8강 탈락이라는 업적까지 세웠으면 감독이라는 자리가 적성이 맞지 않는 게 아닐까? 황선홍의 화려한 감독 생활, 2018년 FC 서울 최하위권으로 쫓겨남, 2019년 옌벤푸더 팀 해체, 2020년 대전 시티즌 최하위권으로 쫓겨남, 레전드랍시고 거의 무혈입성급으로 주요 감독 자리를 차지하는 풍토는 진짜 없애야 함. 딱히 전술은 없고 역습 위주의 플레이인데 원 역습을 백패스 이후 바로 롱킥 혹은 빌드업 하다 말고 롱킥으로 하는지 이해가 안감. 90년대 축구 보는 것처럼 단조로움 그 자체. 감독으로서 딱히 훌륭하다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왜 축협은 황선홍이어야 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감독 때는 별로여도 선수 때는 네임드급 선수였으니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좋은 게 좋은 거니 감독으로서 자리 하나 주고 기회를 주자. 이런 우리가 남이가 아니었나 싶음. 솔직히 황선홍이 네임드 선수가 아니었고 축협 인물과는 관계없는 비주류 인물이었다면 이런 기회를 굳이 줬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나라 축구계는 아직 그대로인 듯. 황선홍은 양심이라는 게 있다면 자진 사퇴하는 게 맞다. 황 감독님은 그냥 골때녀에서 예능용 감독으로 활동했어야 한 듯. 거기가 딱 맞춤 수준인 것 같은데 황 감독의 골 때리는 그녀 성적도 처참합니다. 파일럿과 시즌1 통틀어서 1승 1무 2패, 3득점 5실점, 순위 6위. 황 감독님 본인이 인터뷰에서 이번 대회를 통해 A대표 감독 검증받겠다고 한 거 검증 충분히 받았네요. A대표 감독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을 이라는 글들이 축구팬 커뮤니티를 빼곡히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또 한 번 지켜볼 부분은 심판의 판정이었습니다. 전반 23분 중앙선 부근에서 이강인이 공을 잡으려고 할 때 일본의 리이토 야마모토가 갑자기 강하게 달려와 이강인의 어깨를 의도적으로 쳤습니다. 이강인은 굉장히 고통스러워했고 잠시 스로인 라인으로 나가야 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심판은 큰 제지가 없었습니다.
전반 38분 상황은 더 납득이 되지 않는 장면이 연출됐는데요. 이미 옐로우 카드를 받은 일본의 혼혈 선수 아리네 체이스가 역습을 나가려는 이강인을 뒤에서 잡아끌며 백태클을 했습니다. 심판이 바로 앞에서 이 상황을 봤지만 추가 옐로우 카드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역습 기회를 저지하고 백태클까지 했고 심판이 바로 앞에 있었음에도 반칙 선언에 그친 것인데요. 만약 이 상황에서 추가 옐로우 카드를 줘 체이스가 퇴장당했다면 경기 양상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또 후반 10분 한국은 왼쪽 페널티 박스 안에서 골키퍼와 1대1 기회를 맞았을 때 슈팅하지 않고 cutback을 하고 조영욱이 수비 경합을 이기고 오른발 슈팅을 했습니다. 수비 맞고 굴절된 공을 최준이 잡고 젖히려다가 상대 수비에 걸려 넘어졌지만 심판은 오히려 최준에게 PK를 얻기 위한 과장된 행동으로 보고 옐로우 카드를 줬습니다. 결국 상대 추가 옐로우 카드로 인한 퇴장도 페널티킥 기회도 날려버렸습니다. 한국은 이후 동력을 잃고 추가 2실점을 하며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후반 41분에는 또다시 최준이 페널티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 발에 걸려 넘어졌음에도 심판은 또 최준의 헐리우드 액션으로 보고 PK는커녕 최준의 반칙을 선언했습니다. 분명 한국의 경기력과 결정력도 문제였지만 친일 스리랑카 심판의 판정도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일본 매체들은 라이벌 한국을 상대로 거둔 대승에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일본 매체는 한국 형들을 이긴 일본 동생들을 보며 목소리를 냈는데요. 일본 풋볼존은 경기 후 일본 U21 대표팀이 2살 많은 한국 U23 대표팀을 상대로 쾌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커킹 역시 우리가 더 어렸지만 경기 운영은 일본이 더 능숙했다. 한 골 앞선 상황에서 한국이 추격해올 때 침착함을 잃지 않고 있다가 재차 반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커 다이제스트의 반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체는 압승이었다. 열세였던 후반전을 참을성 있게 기다린 게 좋았다. 최대의 라이벌 한국을 상대로 완벽한 결과를 가져왔다고 기뻐했습니다. 중국 매체 역시 이 경기를 신속히 보도했는데요. 중국 소호는 12일 지난 4번의 U23 아시안컵에서 2016년에는 일본이, 2020년에는 한국이 우승을 차지했다. 두 팀은 아시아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면서 결승전에서 볼 맞대결이었으나 일본의 일방적인 경기를 펼쳤고 3골을 터뜨리며 한국의 수비를 쉽게 제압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국 U23 축구팀 황선홍 감독은 책임을 지고 사퇴하고 축협 역시 인맥으로 돌려먹는 풍토를 버릴 수 있도록 새로운 시스템을 시급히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